네, 실전 어휘 숙어 관용어 시간이 되었습니다. 오늘 보신 단어는 숙어는 뭐 늘 그렇지만 크게 어려움이 없고 느낌도 살짝 올 것 같긴 한데 단어는 아마 거의 처음이 아닐까 싶어요. 제가 이거를 접한 이유는 최근에 뭐 우주의 팽창 어쩌고 저쩌고 거기서 보다가 요 단어가 많이 쓰이는 것을 좀 봤어요. 예, 그래서 그 단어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. 단어 철자는 accrete, 발음은 accrete. 뒤에는 살짝 장모음이죠. 그래서 accrete, accrete, accrete. 동사로서 자동사, 타동사 다 되고요. 무엇인가가 조금 천천히 막 급히 급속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무언가를 자꾸 부착, 자꾸 붙이는 거예요. 첨부시키다, 부착하다, 자동사, 부착시키다, 타동사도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것의 형태가 늘어나다, 커지다, 또는 무엇인가를 계속 모으다, 누적하다라는 뜻이 되고요. 그래서 축적하다, 뭐 흡수하다, 그래서 하나로 된다는 얘기, coalesce, 뭔가 뭉쳐져서 하나의 더 큰 덩어리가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. 영어의 정의를 보시면은 to grow or become attached by accretion. 그래서 부착을 통해서, 부착함으로써 무엇인가에 attached, 달라붙는 거죠. 또는 to grow, 더 커지는 것. 그리고 타동사로서는 cause to, 그래서 무엇인가로 하여금 방금 이렇게 된 상태로 만들게 하다라는 뜻이 되고요. 또 한 가지 의미는 to form, 만드는 거죠. 어떠한 형태를 만듭니다. By gradual accumulation, 서서히 천천히 누적되는 것을 통해서, 누적함으로써 form, 형성을 한대요. 근데 뭐를 형성해요? A composite whole. 그래서 composite는 뭐 이것저것 뭐 짬뽕이죠. 어떤 혼합물, 덩어리, whole 전체, or collection of things, 어떠한 사물의 모음을 형성하는 것을 accrete 한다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숙어는 drum somebody out of somewhere가 되죠. 그래서 흔히 뭔가 좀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벌로서 누구를 of 뒤에 나온 것으로부터 쫓아내다, 축출하다, 추방하다, 뭐 퇴학시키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to force somebody, 강제로 뭐뭐 시키는 거죠. 뭐 하게끔? to leave, 떠나게. 뭐를? A place or organization, 어떤 장소나 뭐 단체, 조직 그런 곳으로부터 나가 하고 강제로 쫓아낸다는 뜻이죠. 그래서 expel 뭐 퇴학시키는 거고 dismiss 퇴출시키는 거고 somebody from, 중요한 거 여기선 전치사 from 쓴다는 거. Expel somebody from, dismiss somebody from, 전치사의 쓰임이 여기선 of지만 여기선 from으로 쓰인다는 거, 그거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expel or dismiss somebody from a place or institution, 어떠한 장소나 뭐 institution, 뭐 단체, 기관, 예, 그런 데서로부터 퇴학, 퇴출시키는 것을 drum somebody out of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단어가 쓰임이 뭐 예전에 뭐 군대 같은 데서 누구를 쫓아낼 때 두두두두두두두 뭐 이렇게 뭐 그런 뭐 어떤 행사, 뭐 행사는 아니지만 그런 어떤 그 형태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거기서 비롯됐다 하는데 뭐 그 누구도 정확히 알지는 못하고요. 그래서 어쨌든 drum이라는 것이 우리가 아는 드럼을 친다라는 뜻 말고 누군가를 쫓아내다라는 의미로도 쓰인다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같이 한번 영작 살펴볼게요. 아, 제가 이거를 분명히 했다 생각했는데 지금 그냥 길게 나와 있네요. 첫 번째 거, 그가 모아온 예술 작품 컬렉션은 판매될 예정이었습니다. 핵심은 모아온 거죠. 당연히 accrete 쓰시면 되고요. 근데 시제를 조금 조심해 보세요. 판매될 예정이었죠. 그래서 이거는 어떠한 특정한 과거의 한 시점, 그쵸? 그리고 그가 모아온 예술 작품이니까 과거에 아주 언제 옛날부터 판매될 예정인 그 과거의 한 시점 전까지 계속 모아왔겠죠. 따라서 이 앞의 문장은 아마도 과거 완료가 쓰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시죠. 저는 답을 올려놓도록 할게요. 네, 답은 아래와 같습니다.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The collection of art. 아트는 예술이죠. 그런 예술의 모음, 즉 예술 작품의 모음 컬렉션은, 근데 그 컬렉션은 뭐 했어요? He had. 여기서는 that이 생략된 겁니다. That he had accreted. 그래서 had pp를 썼다는 거. 왜? 과거보다 더 과거니까. 그렇죠? 말 그대로 대과거가 와야겠죠? 시제상. 그것들이 was. 여기서 was는 많은 작품들이 있었겠지만 그 전체를 하나의 컬렉션으로 봤으니까 단수 취급이 되겠죠. The collection was 뭐 될 예정이었다. be to 용법에서 날아놓은 거죠. Was to be sold. 뭐뭐 할 예정이었다. Be sold니까는 판매될 예정이었습니다. 수동태가 오는 게 맞겠죠. 팔리는 것이니까는요. 굉장히 쉬운 듯 하지만 살짝 쉽지도 않을 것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.
그는 군대에서 쫓겨났다. 당연히 drum somebody out of인데 그는 군대에서 쫓겨났다는 문장을 딱 보시는 순간 여러분께서 머릿속에 들어야 되는 판단은 아, 능동태가 아니라 아마도 수동태겠구나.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는 당연히 그가 오겠죠? 그리고 누구에 의해서 된지 모르니까는 수동태를 쓸 것 같습니다. 답 한번 같이 볼게요. He got 또는 he was 쓰셔도 돼요. 근데 뭔가 좀 동적인 거에 느낌을 좀 더 줄 때는 get을 쓰는 게 낫죠. 그래서 he got 과거니까 되어졌습니다. Drummed 수동태죠. 뭐로부터 drummed 쫓겨났어요? Out of the military. 아, 군대에서 쫓겨났습니다. 근데 만약에 뭐 expel 또는 dismiss를 쓰고 싶다. 그러면 he got dismissed from the military. He got expelled from the military. 그래서 전치사 그때는 from을 쓴다는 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밑에 보시면은 또 다른 영작 연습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오셔서 꼭 확인하시고요. YouTube 구독하신 다음에 제 사이트에 있는 다른 많은 영작 플러스 듣기 연습을 원하시면 아래 지시사항대로 여기 링크 있죠? 오셔가지고 제 사이트에 가입하시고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제 사이트의 모든 내용 공부하실 수 있도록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른 실전 어휘 숙어 관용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